안녕하세요, 꼬뇽! 이번 영상은 메이플m이 망하지 않을 이유, 메이플m이 장기간 운영될 수 있는 이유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컨텐츠입니다. 게임을 하다가 어느 순간 게임 업데이트가 점점 밀리더니 장기간 업데이트를 하지 않고 갑자기 들려오는 게임 운영 중단의 소식 많이 봤었죠? 모바일 게임뿐만 아니라 PC 게임 중에서 운영을 중단한 대부분 이유가 더 이상 업데이트할 컨텐츠가 없기 때문에 운영을 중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이상 업데이트할 컨텐츠가 없으면 업데이트 소식으로 신규 유저를 불러올 수 없고 같은 컨텐츠만 즐기던 기존 유저들도 지루함과 더 이상 게임의 발전이 없기 때문에 아, 이 게임은 더 이상 가망이 없구나 하면서 운영 중단 소식이 오기 전에 빠르게 템을 정리하고 게임을 접게 되어 점점 유저들이 없어지고 게임이 중단됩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게임이 뭐죠? 바로 메이플스토리 M입니다. 메이플스토리를 본떠서 만든 메이플스토리의 모바일 버전 게임이죠. PC 메이플의 경우 컨텐츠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메이플M도 모바일 게임 치고는 컨텐츠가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모바일 메이플이 현재 PC 메이플을 본떠서 만들었기 때문에 다양한 컨텐츠들이 PC 메이플과 비슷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직업 개봉 순서는 많이 다르기는 하지만 그래도 PC 메이플과 똑같은 직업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현재 PC 메이플에 나온 직업은 43종류이며 메이플M에 나온 직업은 30종류입니다. 메이플M에서 새로운 직업이 나오는 기간은 2달에서 3달 기준으로 나오는데 3달씩 13종류의 직업이 더 나온다면 39개월, 3년하고도 3개월입니다. 근데 그 와중에 PC 메이플에서 신직업이 과연 안 나올까요? 아마 10개 직업은 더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메이플M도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과연 신직업 업데이트만 할까요? 보스 업데이트도 해야죠. 현재 메이플M에 나온 보스들은 PC 메이플의 3분의 1 정도밖에 안됩니다. 군단장도 아직 한 명밖에 나오지 않았고요. PC 메이플을 하지 않으셨다면 잘 모르시겠지만 앱솔랩스 장비도 나와야 하고 아케인 쉐이드 장비도 나와야 하고 장비 나와야 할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모바일 게임이라서 PC 게임처럼 그렇게 복잡하지 않을 것이다? 물론 그런 이유가 해당이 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요즘 모바일 게임은 컨텐츠가 굉장히 많고 새로운 컨텐츠는 신규 유저 유입과 기존 유저의 흥미를 유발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제일 중요한 5차 직업도 나와야 하고요. 아케인 심볼, 사실 이것까지 나오면 엄청 복잡해질 것 같기는 한데 아케인 심볼도 아마 나올 거라고 예상하는데 PC 메이플과는 조금 다르게 나올 거라 예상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링크 스킬이 개편됐죠?
그 링크 스킬도 BC 메이플을 그대로 따라간 겁니다. 디멘션 인베이드 같은 경우도 BC 메이플을 본떠서 만든 거고요. 이렇게 추후 업데이트될 메이플m 상황을 보자면 BC 메이플과 비슷하게 따라가게 될 예정이며, 그만큼 콘텐츠도 많아져서 콘텐츠 미업데이트로 인해 메이플m이 망할 이유는 전혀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홍보입니다. 신규 유저 유입의 가장 큰 핵심이 되는 홍보. 신직업이 나올 때마다 메이플m은 홍보에 큰 힘을 쓰며 유튜브에도 광고 홍보를 합니다. 사실 유튜브에 광고 홍보를 했다면 말 다 했죠. 이처럼 메이플m은 신규 유저 유입에도 굉장히 힘을 쓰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신직업 나왔을 때마다 신규 유저가 많이 늘어나고 있죠. 세 번째로는 수익입니다. 사실 이 이유가 게임을 계속해서 운영을 하느냐 마느냐에 대한 핵심적인 이유입니다. 아무리 컨텐츠가 많고 아무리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가 많아도 수익이 없으면 게임을 운영하는 데 큰 지장이 있습니다. 수익이 없는데 운영을 한다면 그건 브랜드 이미지 개선용? 일 수밖에 없는데 딱히 메이플m이 그런 게임은 아닌 것 같고, 메이플m이 성장 패키지 골드애플로 현질 유도를 좀 하는 편이라서 돈 쓴 이미지 개선용 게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가서 게임 운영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이유는 수익인데, 그 수익이 얼마인지 저희 같은 넥슨 관계자가 아닌 경우에는 전혀 모르지만 수익이 상위권인지 하위권인지 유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게임 인기 차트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셔서 설치된 앱 표시를 누르신 뒤에 최고 매출을 누르시면 현재 메이플m의 순위를 알 수 있습니다. 현재 메이플m은 10위권에 속해 있는데 제가 알기로 20위권 아니면 수익이 굉장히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이플m은 현재 수익이 정말 높은 편이며, 수익이 높으니까 계속해서 홍보를 하게 되고, 수익이 높으니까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게 되어 새로운 컨텐츠도 계속해서 생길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TMI를 하나 말하자면, 그럼 포켓 메이플 스토리는 왜 망했나? 포켓 메이플 스토리가 나오기 전에 메이플 스토리 라이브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메이플 스토리 라이브는 스토리도 맞지 않고 캐릭터 밸런싱도 이상하고 그래픽도 이상해서 유저들이 거의 없다시피 한 게임이었는데, 메이플 스토리 라이브를 없애고 포켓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을 만들었는데 넥슨이 고칠 생각을 안하고 메이플 스토리 라이브를 그대로 본떠서 만들었으며 직업 밸런스가 아주 엉망이었습니다. 그리고 심한 과금 유도로 소켓 아이템인 보석 아이템을 장착하는데 5000 캔디가 들었으며, 포켓 메이플 스토리 대다수의 유저가 듀얼 블레이드였는데 이를 막고자 운영진은 듀얼 블레이드한테 폭풍 하향을 먹여 대다수의 유저들이 포켓 메이플을 접게 되고, 운영진은 뒤늦게 듀블 상태를 복구하였지만 이미 너무 늦은 뒤였기 때문에 그렇게 점점 포켓 메이플 스토리가 망했습니다.
현재 메이플m을 보면 현질 유도가 있기는 하지만 보물상자 이벤트 빼고는 과금 유도가 딱히 없고 직업 밸런스도 어느 정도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솔직히 그렇게 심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포켓 메이플은 이렇게 망하게 되었고 메이플m이 PC 메이플처럼 잘 흘러가게 된다면 컨텐츠, 수익, 홍보면으로 봤을 때 절대 망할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메이플m이 망하지 않고 계속해서 승승장구 나아갈 이유에 대하여 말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는 하지만 근거 있는 이유를 토대로 얘기했기 때문에 메이플m이 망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이 영상을 예전부터 찍고 싶었는데 왜냐하면 모바일 게임 수명이 그렇게 길지 않은 편이에요. 뭐 리니지 M 같은 경우 빼고는. 그래서 메이플m을 도중에 하다가 탈매하시는 경우도 많고 메이플m이 사라질까봐 노심초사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이유들로 메이플m이 망할 리가 없다고 얘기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포켓 메이플 스토리는 처음부터 망한 게임을 토대로 나와서 보자마자 망할 확률이 진짜 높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망해버렸네. 근데 지금 메이플m은 굉장히 잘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메이플m이 망할 일은 진짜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메이플m을 계속 즐기고 있는 유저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안심이 되었으면 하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